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Yay.
Okay, this is Cabernet. Do you want to try?
Yes.
울어도 돼?
약간 발냄새나.
응.
<laughs> 약간 뒷맛이?
얘 로즈마리야. 다시 맡아봐.
그러니까 로즈마리긴 한데 먹었을 때 그 조합이
응. 괜찮은데?
그래?
응. 하기로 했거든?
그래.
아가씨 부부를 만나 여기 호텔 안에 있는 피자, 파스타 맛집 레스토랑에 왔어요.
Thank you, everybody.
여기가 너무 맛있어서 두 번이나 온 곳인데요. 파스타가 그 질감과 쫄깃함이 예술인 곳입니다. 점 삼 점보단 전 더 맛있었어요.
그 쿠사마 꼬마처럼
야오이. 음.
Mm. <laughs> That's what I was thinking.
생겼어. 귀여워.
Bread. Yes. Uh, with bacon.
Thank you.
저희를 ride 해주시는 분이 하시는 말이 여기는 예쁘기만 하다, 음식이 좀 특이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먹고 있는 건 토마토 soup인데 그냥 토마토를 갈아서 따뜻하게 한 것 같았어요.
페페로니 치즈나 그냥 <laughs> 그랬고요.
여기서 꼭 체크를 해야 될 거는 이태리에서는 French onion soup이 그냥 양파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긴가민가 했는데 저희 다들 한 입씩만 먹고 그냥 바로 나왔던 식당입니다. 분위기만 좋았던 식당. 근데 평점은 되게 좋더라고요.
Tell you how to do something.
Good morning. 여기 아가씨네 부부가 함께 join돼서 같이 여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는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와, 여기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보시겠어요? 아, 이 나무들이랑 완전 힐링이다, 힐링. 요구르트 바.
샐러드. 어! 제가 판매하는 올리브오일의 브랜드? 아, 크루아상도 있고. 이렇게.
빵들도 많은데 진짜 빵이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모든 게 다 신선하고 아침 먹을만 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와이너리에 가고 있는 중인데요.
Would be nice, I feel like.
Tour, so I explain a little bit about us, about Montalcino and everything, and then we finish with lunch and usually, because otherwise, of course. Uh,
이렇게 해가지고 중력을 써서 튜브, 그냥 펌프를 안 쓰고 그냥 튜브 꽂으면 이렇게 그냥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what we have, and uh,
아까 사진 있었던 방이 여기예요.
아.
이제 자리를 옮겨서 와인을 시음도 해보고 음식도 먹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와인도 진짜 되게 신선한 맛인데 약간 natural 와인 같은? 또 여기서 이제 pairing되는 음식은 모두 밭에서 따온 다 비건 요리로 야채와 뭐 콩, 호박, 버섯들로 이루어진 dish로 되어 있는데요.
This looks so healthy. So healthy. 정말 건강식이다.
맛있진 않고 진짜 건강한 맛. 사 점 칠 점인데 이거는 와인의 경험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어요.
So, buon appetito, enjoy!
여기 정말 강추예요. 진짜 음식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제가 이태리에서 먹었던 파스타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어요.
Wow. I gotta invite Johnny.
진짜 쫀득쫀득하고 딱딱하지도 않는데 식감이 너무너무 맛있었던 파스타집, 여기는 꼭 한번 들려보세요.
I gotta get some payback. Well, if it if he
Buongiorno. 말 타러 왔어요.
제가 꼭 경험해보고 싶었던 승마를 하러 왔습니다. 말의 이름은 에이시아였고요.
So the, so this horse is the nicest?
굉장히 순한 말이라고 해요.
말을 열심히 타고 한 시간 정도 와이너리를 또 투어를 했어요.
원래 포도가 굉장히 시다고 하는데 저 때 먹었던 유기농 포도는 진짜 달고 맛있었어요.
Yes.
한 시간 정도 말을 타고 와이너리를 투어하는 그런 값진 경험을 해봤답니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어저께 방문했던 호텔 내의 이탈리아 레스토랑인데 여기는 진짜 피자, 화덕 피자인데 진짜 맛있어요.
Well, I don't I don't think they have olive trees here because all the olives are pretty fresh.
사 점 삼보다 저는 더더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짠! 드디어 샌지미냐노, 샌지미냐노에 <laughs> 도착했습니다. 짜잔! 와.
너무
남편이 여기에 와서 꼭 보여주고 싶다고 했던 그 고흐 작품의 그 풍경을 마흔 살 생일 선물로 해주고 싶다고 했던 그 마을입니다. 되게 예뻤어요. 미슐랭 식당 중에서 평점이 높은 곳으로 알고 왔는데요. 좀 건강한 맛의 요리였고요.
첫 번째 요리는 약간 우리나라 돼지고기 편육 같은 건데 맛있었어요. 그 다음은 또 야채를 이용한 요리랑 파스타. 정말 이태리는 역시 파스타. 파스타 면이 되게 꼬들거리고 메인은 어, 오리였습니다.
그다음 디저트까지 맛있게 먹었답니다. 여기는 맛도 나쁘지 않고 분위기가 진짜 너무 예뻤어요. 저도 사 점 팔 점 정도 주고 싶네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Hyunsun. Happy birthday to you. Yay! Okay. <laughs>
밥 먹고 나왔습니다. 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이제 젤라또를 먹으러 갈 거예요.
사람이 많이 모여 있어서 저 집을 선택을 했는데 역시 어, 맛집이었더라고요. 자몽맛 아이스크림.
상큼해.
그냥 한국에서도 <laughs> 먹어볼 수 있는 맛이었던 것 같아요.
어, 예쁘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데?
이거 어떻게 들고 왔어요? 아, 오! 너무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다. 고마워요, 언니. 와우. 오늘 들어야겠다.
어.
와. 너무 예쁘다. 언니, thank you. Thank you. 오늘 나랑 목이 딱인데?
아니, 그 밑에 오빠 편지 있어. 그 밑에.
어디? 아, 이거?
응. 선물보다 더 좋은, 더 소중한 편지.
Yeah.
아니, 선물 그냥 이걸로 하자.
Okay.
지금 비디오, 이거 다 지금 잡혔어, 비디오에. 울어도 돼.
Thank
귀여워. 저녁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미슐랭 투 스타의 호텔 내에 있는 식당인데요. 정말 분위기도 좋았고 맛도 좋았던 식당이에요. 이 호텔 주변이 화이트 트러플이 많이 나와서 이 식당에서도 화이트 트러플을 이용한 요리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진짜 버터 너무 부드럽고 맛있었고요.
Color is very
빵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음, 올리브 나무에서 딴 걸로.
이 가든 아마렌.
음, 사과향이 나요.
음. 향으로 아니 그
In foam and minestra nera. Minestra nera is a black cabbage from our garden. My colleague is finishing.
근데 코스가 너무너무 길고 시차 때문에 정말 앉아서 삼 분은 그대로 잔 것 같아요.
음.
또 파스타 진짜 맛있었고요.
트러플도 많이 넣어주더라고요. 그냥 먹을 때는 사실 향은 좋지만 막 트러플이 맛있다는 생각은 못 했었거든요. 근데 따뜻한 요리보다 차가운 아이스크림에 그 트러플 올렸을 때 그 맛이 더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트러플 아이스크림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Yay. Thank you. <laughs> Grazie.
네.
Grazie.
Thank you. 여러분, 저는 플로렌스 공항에서 파리로 왔어요. 파리에서 하루 있다가 서울로 돌아갑니다. 파리에서 쇼핑 좀 하고 맛있는 것 좀 먹고 즐기다 가려고요. 짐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어, 파리의 프라자 아테네 호텔로, 호텔로 갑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프라자 아테네.
I don't know if you watched uh, the series Sex and the City.
너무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웠던
Oh yeah.
I don't know if Madame, uh, if uh,
룸이에요.
Sex and the City 봤어?
Yeah?
yes. So Carrie was
Yeah, she did.
Yeah.
uh, actually in um, you know like uh, in the in Paris at Plaza Athénée with Mister Petrovsky, Petrovsky, if I remember well, and she's staying in this room.
Uh-huh.
So just to let you
Oh, this room.
캐리가 묵었던
know, yes.
어.
방으로 나왔던 데래요.
So just to let you know, I wanted to
그런 걸 설명을 해주셨고
아.
Okay.
apartment.
이게 아이펠 타워 view 있는 방으로 잡은 거야.
아, 아.
그러니까 이 아이펠 타워 view가 있는
와우.
있는 게 한 천 유로 이상 더 비싸.
아. 어.
근데 이 호텔이
<gasps> View 진짜 좋다. So romantic.
마음에 들어?
Yeah.
음, 시골에서 완전 도시로.
어, <laughs> 완전.
플라자 아테네라는 호텔 중에서도 어, view가 제일 예쁜 방을 남편이 선택을 해서 무려 extra charge가 더 있다고 하네요.
우리는 저녁 먹으러 갑니다. 맛있는 곳이어서 기대가 커요. 밥 먹으러 가볼게요.
Hello. The restaurant? Yes, sir. Le Pré Catalan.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리 현지 요리에 조예가 깊은 언니가 파리에서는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완전 강추를 해서 예약을 했는데요.
어, 어디지로?
한 번쯤 드셔보셔도 좋을 만큼 진짜 맛있었어요.
Madame, you have uh, some cream and caviar only.
지금 캐비어부터 나오는데 캐비어도 엄청 듬뿍 주고
음. 아, 우리 여기만 있고 위에 그냥 크림인데 너는 다 그냥 다 캐비어네.
Raw 치즈? 음.
I feel like I should speak Korean because I can't speak French.
음.
Fennel 그 야채 있지.
음.
Emulsion.
음.
음식 하나하나가 정말 간단한 스프 하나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우.
어, 메인이 pigeon이었어요. 비둘기. 한 입 먹고 말았지만 저는 별로 비둘기를 <laughs> 좋아하지 않습니다.
You speak French accent.
Cheers.
Madagascar. Ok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honey.
Thank you.
정말 완벽한 어, 식사였고요. 남편이 막 엄청 맛있고 또 가자고 그렇게 안 하는데 여기는 진짜 마음에 들었나 봐요. 또 한번 가, 오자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아침 먹으러 내려왔는데요. 아무도 없기는 해요. 너무 예쁘다. So pretty.
조식 정말 맛있더라고요. 조식도 따로 차지가 붙는데 많이 못 먹고 온 게 한이 될 정도로 오믈렛도 너무 맛있었고 특히 프렌치 토스트 너무 맛있었고 버터도 예술이었고 꼭 아침 가시면 많이 많이 드시고 오세요.
전 이탈리, 스페인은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빨리 한국 가서 김치찌개랑 김밥 먹고 싶어요. <laughs> 그 비싼 미슐랭 쓰리 스타, 뭐 투 스타 다 가, 다 가까거든요.
I like Burgundies. Thank you. But is there anything in the food that you cannot eat? I would definitely
여기서 보니까 색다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음식은 약간 그냥 뭐 너무 멋부리지 않은 자연스러운 재료의 본연의 맛을 낸 스테이크, 뭐 감자튀김, 샐러드, 그러니까 건강한 음식의 느낌이었는데 괜찮았어요.
오빠 어렸을 때 crème brûlée 엄청 좋아했어.
원래는 집이래요. 근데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았고 쭉 보시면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약 영화에 나오는 파티를 해야 될 것 같은 뭐 몰딩 하나하나를 봐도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점심 정도는 여기 가셔서 드셔보시는 거 너무 추천해요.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쇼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너무 아줌마 같은데. 드디어
가기 전에 onion soup 꼭 먹고 가자고 해가지고 남편이 방으로 켰어요. 진짜 너무 먹고 싶었던 그 French onion soup이었습니다. 먹었는데 진짜 괜찮았어요. 이태리 안에서는 다 실패했던
빵이 탄 맛이랑 불맛이랑 토치로 치즈를 태웠나 봐. 여러분, 지금 비행기에 탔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고요.
길 것 같았던 육 박 칠 일이 금방 간 것 같아요. 언젠가는 다시 또 파리 여행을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여행 끝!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세요.